안녕하세요. 저희는 광주북구 탄소중립지원센터 서포터즈 2기입니다. <laughs> 저희 6월 5일 환경의 날을 맞이해서 저희 도시락데이 행사를 준비했는데요. 뜨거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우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다회용기에 도시락을 준비해서 저희 1학생마루 안에서 인증을 하면 저희가 에코백을 드리고 있는데요. 또 그린 캠퍼스 서약서를 간단하게 작성하시면 저희가 텀블러를 드리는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시락데이 현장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바로 6월 5일이 바로 세계 환경의 날입니다. 저희가 환경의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전남대학교 일원에서 도시락데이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봉풀이라고 하는 이 잔디밭에서 피크닉을 되게 좋아하는데 가끔 배달 음식이나 포장 음식을 시켜 먹으면 쓰레기가 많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 환경을 위해서 어떤 실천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저희가 다회용기를 가져와서 인증을 하면 에코백을 드리는 그린 캠퍼스를 실천할 수 있는 도시락데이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많이 참여하시고 저희 커피 쿠폰과 함께 에코백도 함께 받아가세요.
예.
와. 저희는 지금 도시락데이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저희 서포터즈들도 이렇게 예쁜 도시락과 함께 피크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다회용기와 나무젓가락이 아닌 스테인리스 젓가락을 사용해서 쓰레기를 최소화하는 환경 속의 실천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저희 메뉴는 김밥과 유부초밥입니다. 평소에도 도시락을 싸서 다니는 우리 청주 서포터즈가 오늘도 오! 멋지게 도시락을 준비해왔습니다. 와!
우와.
예쁘다.
직접 싸신 거예요?
예쁘다. 저기는 뭐예요?
거기는 광주은행에서
무료 커피잔.
커피랑 아이스크림도 준대요.
진짜요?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음.